대구에서는 최초로 우리 학생들은 저들 보고 고인물이라고 그러고요. 분들이 자꾸 자꾸 늘고 있습니다.
학력 유턴.
아. 이미 졸업생이 백사십여 명이 대기업의 방재센터에 취업.
취업엔 대구보건대학교 표창호 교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취업지원팀장 김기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방안전관리학과 최영상 교수입니다.
소방공무원의 메카라고 할 만큼 엄청나게 많은 소방공무원을 배출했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사실 그 전국에서 두 번째로 대구에서는 최초로 저희 학과가 설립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소방공무원 채용은 구십오 년도부터 특별채용제도가 시행이 돼서 올해까지 모두 사백사 명의 졸업생이 공무원으로 임용이 되었습니다.
소방공무원 하면 공직이잖아요.
소방공무원은 역시 제복공무원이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숭고한 업무를 하잖아요. 졸업생들의 연봉을 조사해 보니까 남자 같은 경우에 군필자로 해서 구급으로 임용이 돼서 일일구 안전센터에 근무를 하게 되면은 교대 근무, 출동수당 이런 걸 합쳐가지고 연봉이 사천오백만 원 전후가 되는 걸로, 그래서 굉장히 선호하는 분야는 맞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쪽에 관심 있는 분야가 틀림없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대기업 안전부서로 취업하는 것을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기업에는 자체 소방대가 있거든요. 또 안전부서가 별도로 있어서 기업의 안전관리 업무를 전담을 하게 됩니다. 특히 근래에 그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이 되면서 각 기업별로 안전부서를 확충하면서 대기업에 대한 안전전공자의 선호도가 계속 높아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전문대학 출신이 대기업에 가는 거는 더 어렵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안전을 전공한 학생들은 별도로 대기업 안전부서에서 전공하고 자격 요건을 구분해서 별도로 뽑거든요. 오늘 도착했던 대기업의 채용 공고문입니다. 전문대학의 소방 관련 학과를 졸업하고 소방 관련 자격을 소지한 사람이 이렇게 소방방재 분야에 지원할 수 있도록 별도로 모집 공고를 냅니다.
어, 그러면 우리 대학 소방안전관리학과를 졸업해서 관련된 자격증을 취득하면 방금 대기업이든 어디든 자격 요건이 되어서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있다.
맞습니다.
아주 좋네요.
실제로 대기업에서 안전부서를 지금 확충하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 졸업생을 통해서 계속 연락을 받고, 그래서 후배들을 지금 준비를 시켜달라 이렇게 연락이 오기 때문에 거기 맞는 자격증, 그다음에 인성 네. 그다음에 면접 스킬 이런 것들을 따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난 그거 싫어. 창업을 원해. 이런 학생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건물이 완공되고 나면은 정상적으로 소방시설이 유지 관리될 수 있도록 소방안전관리자라고 자체의 소방시설을 점검할 수 있지만은 규모가 크고 복잡하게 되면은 외부에 용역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용역을 받은 전문 회사는 또 소방시설을 정기적으로 점검을 하고 관할 소방서의 대부분의 건물들은 다 소방점검을 받아야 됩니다. 소방점검업이라 해가지고 소방을 전공한 우리 졸업생이 실제로 실무자로 근무를 하고 있고 일정 경험을 쌓은 사람이 회사를 창업해서 소방관리업 면허를 취득하고 창업해서 대표가 된 사람들이 지금 삼십 명 가까이 됩니다.
네네.
소방 관련된 공무원을 할 수 있고 대기업에 취업을 할 수 있고 창업까지 할 수 있다는 그것을 해내려고 하면 공부가 많이 어렵고 부담은 생길 것 같은데
군대 갔다 오면 다 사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대한민국 군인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군대 갔다 일 년 만에 나머지 자격증을 두 개에서 네 개씩 따거든요.
아,
일 년에 기사시험이 네 번 있으니까 한 회차마다 따는 사람도 있고 그 자격증을 따게 되면은 취업을 빨리 하게 되죠.
실제로 자격증을 학생들을 많이 땁니까?
네, 땁니다.
아.
저희들이 또 한 삼십 년 가까이 예, 가르쳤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은 저들 보고 고인물이라고 그러대요. 그래서 저, 아, 그래요?
좋게 표현하네요, 그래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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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잘 지도를 하고 저희들이 또 뭐 여러 가지 시험에 출제도 하고 뭐 평가도 하고 이런 위원으로 활동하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살려서 지도하는 데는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여학생들한테도 상당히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요즘 인기 끄는 그, 예, 드라마 같은 데도 보면 소방공무원이 여성분이 나와요.
예. 저희들 모집 인원의 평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 여학생들이 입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여학생들이 의외로 취업이 잘 돼요. 여학생들이 또 군에도 안 가기 때문에 바로 이어서 공부를 하잖아요. 그럼 이 년 만에 실적을 낼 수 있는 조건들이 좋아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대기업에 취업한 여학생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아까 창업을 위해서 어, 일반 그 관리업에 들어가서 경력을 쌓으면서 이미 창업을 했는 분들도 몇 분 나왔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한 분은 지난해 매출을 십억 올렸다고 제가 연봉조사할 때 자료를 받았어요.
네. 네, 네. 이 년제 소방안전관리학과를 방금 세 가지 공무원, 그 다음에 대기업, 그 다음에 창업 이렇게 다 소화하려고 하면 체력도 정말 좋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우리 공무원 체력시험 측정을 위한 검정실입니다. 근데 체력 검정을 하기 위해서는 기초 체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운동을 할 수 있는 시설들도 같이 갖추고 있습니다. 여섯 가지 종목으로 체력 시험을 보거든요. 소방공무원 시험을 칠 때 올해부터는 체력 시험이 백 점 만점 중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비중이 커졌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맞추어 가지고 체력 검정실도 같이 비치를 했습니다.
안전요원의 사관학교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특이한 게 근래 와서 타 대학에 다른 전공을 하다가 다시 우리 대학으로 신입생으로 입학하는 사람들이 자꾸 자꾸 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학력 유턴. 아.
이십 대 중반의 친구들이 학력을 유턴해서 대구보건대학교 소방안전관리학과를 다시 찾는다는 것은 그만큼 가치가 있는 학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시 유턴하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진학을 희망하는 수험생들에게.
소방시설을 유지 관리하고 직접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소방 관련 기술 자격증을 소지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서류 심사를 통과하게 되면은 인적성 검사를 마치고 면접시험을 보게 되거든요. 그럼 면접시험은 인성 면접도 있지만은 기술 면접이 상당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근데 그 기술 면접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이미 졸업생이 백사십여 명이 대기업의 방재센터에 취업해 있기 때문에 그 선배들의 도움을 받아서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근무하고 있는 회사에 어떠한 소방시설이 되어 있다. 그러면은 이게 회사 보안에 저촉되지 않는 큰 흐름에서 종류만 알려주면은 그거에 대한 준비를 미리 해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우리 실습실에서 그 소방시설에 대한 작동 실습까지 마스터를 하고 가면 어떠한 질문을 받아도 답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대학의 소방 관련 학과보다는 우리 대학이 훨씬 대기업에 취업하기가 상대적으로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인연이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